장민호의 새 집, 서울의 최신 아파트. 부모님께 드리는 특별한 생일 선물. 화제의 중심이 된 그의 대저택. 한국 가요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름, 장민호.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겸손한 인격과 가정적인 모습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이번에는 그의 새로운 소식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장민호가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구입하여 부모님께 생일 선물로 드렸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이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그 과정에서 드러난 장민호 가문의 막대한 재산이었다. 이 기사에서는 그의 새로운 집, 가족을 향한 사랑, 그리고 밝혀진 재산 이야기까지 상세히 다뤄보겠다. 장민호가 부모님을 위해 준비한 선물은 단순한 아파트가 아니었다. 그의 부모님이 거주할 새 집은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주택가에 위치한 최신식 아파트로 건물 전체가 첨단 기술과 럭셔리 인테리어로 설계된 곳이다. 이 아파트는 약 이백 평 규모로 거실은 물론이고 각 방마다 개인 욕실과 드레스룸을 갖추고 있다. 특히 쉰 평 규모의 테라스가 있어 서울의 화려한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장관을 제공한다. 테라스에는 정원을 조성할 수 있는 공간과 야외 바비큐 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어 가족 모임이나 휴식 시간에 안성맞춤이다. 장민호는 부모님께서 늘 편히 지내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싶었다며 가족들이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집이 되었으면 한다고 밝혔다. 장민호가 부모님께 집을 선물한 이유는 단순히 물질적인 가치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과거 한 방송에서 부모님께 깊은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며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어떻게든 보답하고 싶다는 말을 한 적이 있다. 그의 부모님은 오랜 세월 동안 소박한 삶을 살아오신 것으로 알려졌다. 장민호는 음악가로 성공한 후에도 자신의 부를 자랑하기보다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자 노력해왔다. 이번 선물 역시 그가 얼마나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로 꼽힌다. 또한 새 아파트는 부모님이 편안히 쉴 수 있도록 설계 단계부터 장민호가 직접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부모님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최첨단 공기청정 시스템을 갖춘 것은 물론 바닥 난방과 고급 매트리스를 제공해 최상의 주거 환경을 구현했다. 장민호의 새 아파트와 관련된 소식이 공개되면서 또 다른 화제가 되었던 것은 바로 그의 가문의 재산이었다. 과거 장민호가 자수성가형 스타로 알려졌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그의 가문이 사실상 재력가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장민호의 가문은 몇 세대에 걸쳐 막대한 부를 쌓아온 것으로 드러났다. 그의 조부는 한국 경제 발전 초기에 대규모 제조업 사업을 운영했으며 그 영향으로 현재까지 이어진 다양한 사업체를 소유하고 있다고 한다. 부동산 투자 역시 그의 가문이 보유한 자산 중 하나로 서울과 수도권에만 수십 채의 상업용 빌딩과 주거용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장민호는 이에 대해 부모님께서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제가 이룬 것을 과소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저는 제 나름대로 음악과 팬들 덕분에 얻은 성공으로 부모님께 선물을 드리고 싶었던 건지라고 언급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역시 장민호는 다르다. 가족을 사랑하는 그의 모습이 진정한 스타의 모습이다 등의 긍정적인 반응이 주를 이뤘다. 일부 팬들은 그가 부모님께 보낸 메시지가 단순한 물질적 선물을 넘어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다는 의견도 내놓았다. 뿐만 아니라 이번 사건은 부유층 자녀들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다. 재력 있는 가정에서 태어난 많은 사람들이 그저 물려받은 자산을 누리기만 하는 반면 장민호는 자신의 재능으로 독자적인 길을 걸으며 부모님께 보답하는 방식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장민호는 이번 일을 계기로 새로운 음악 활동에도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가족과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며 음악으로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다고 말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소규모 콘서트나 팬미팅 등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새로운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하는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가끔씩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힐 예정이다. 장민호의 이번 새 집 선물과 가족에 대한 사랑은 단순히 한 스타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 그의 행보는 우리가 사랑과 감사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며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게 한다. 팬들과 대중들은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따뜻한 이야기를 기대하며 그의 음악과 삶을 응원할 것이다. 장민호가 서울 중심부의 고급 아파트를 부모님께 선물했다는 소식은 단순히 한 유명인의 호화로운 선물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다. 이는 가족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사랑과 감사의 표현이자 부모님께 헌신한 그의 삶의 가치를 담고 있는 이야기다. 이번 사건은 한국 대중문화계에서 자주 접하기 힘든 따뜻한 가족애를 느낄 수 있는 사례로 자리 잡았다. 그가 선택한 아파트는 단순히 크기와 럭셔리를 자랑하는 공간이 아니다. 각 세부 사항에서 장민호의 세심한 배려를 엿볼 수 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생활하시는 데 편리하도록 설치한 자동화 시스템은 작은 버튼 하나로 조명, 냉난방, 심지어 커튼까지 제어할 수 있다. 또한 부모님이 고령인 점을 고려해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안전 손잡이가 설치되었으며 엘리베이터와 주차장까지 무장애 설계가 적용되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히 좋은 집을 제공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부모님이 편안하고 행복한 일상을 보낼 수 있도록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썼다는 점에서 더욱 감동적이다. 이런 모습은 부모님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그의 진심을 느끼게 했다. 장민호의 부모님과의 관계는 그의 성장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어릴 적부터 경제적으로 풍족한 환경에서 자라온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소박하고 검소한 생활을 이어왔다고 알려져 있다. 이는 그의 부모님이 돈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관계라는 가르침을 강조했기 때문이다. 특히 그의 어머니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좋아했던 그를 응원하며 지역 음악대회에 직접 데려다주는 등 그의 꿈을 적극적으로 지지했다. 아버지는 비록 사업가로 바쁜 일정을 보냈지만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항상 장민호에게 가족이 가장 중요한 기반이라는 가치를 심어줬다. 장민호가 지금까지도 부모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우선시하고 직접 요리를 해서 부모님과 식사를 하기도 하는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이미 잘 알려져 있다. 이러한 특별한 가족 관계는 그가 이번에 부모님께 고급 아파트를 선물하며 전한 메시지와 일맥상통한다. 장민호 가문이 한국 경제사에서 한 획을 그은 부유한 집안이라는 사실은 이번 사건을 통해 대중들에게 처음으로 알려졌다. 그의 조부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대규모 제조업 사업을 운영하며 당시 한국 산업화를 이끌었던 주요 인물 중 한 명으로 손꼽힌다. 그가 남긴 유산은 단순히 물질적인 자산을 넘어 근면과 성실함을 가문의 미덕으로 자리 잡게 했다. 장민호의 부모님은 이러한 가문의 전통을 이어받아 현재까지 다양한 사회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있다. 특히 그의 아버지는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장학재단을 설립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돕는 데 앞장서왔다. 장민호는 가문의 부와 상관없이 스스로 음악계에서 성공을 거두었지만 이번 사건은 그의 배경을 다시금 조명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다. 돈이라는 요소를 넘어서 그가 보여준 가족에 대한 헌신과 사회적 책임 의식은 그의 가문과 그 자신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장민호의 부모님 선물 이야기는 대중들에게 단순한 부러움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는 물질적인 성공만을 자랑하지 않고 이를 가족과 나누며 감사의 뜻을 표현했다. 이는 많은 젊은 세대에게 성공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했다. 더불어 장민호는 자신의 위치를 이용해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을 끼치고자 노력하고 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재산과 영향력을 과시하는 대신 이를 통해 사회에 어떻게 공헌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이번 일을 활용했다. 한편 일부 비판적인 목소리도 없지 않았다. 그의 가족이 재력가였다는 점이 그의 성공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많은 팬들은 이에 대해 그는 스스로의 힘으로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으며 가문에 얽매이지 않는 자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냈다 고 응원했다. 장민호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팬들과 더욱 가까이 다가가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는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부모님과 함께 새 집에서 보내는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의 진솔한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주었다. 또한 팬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준비 중인 소규모 팬미팅과 콘서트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그의 팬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자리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는 부모님을 위해 준비한 집만큼이나 팬들과의 관계도 소중하다며 앞으로도 팬들과 지속적인 교류를 이어갈 것을 약속했다. 장민호는 최근 부모님께 드린 아파트와 별개로 자신의 음악 수익 일부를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기부 활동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성공은 혼자 이뤄낸 것이 아니라 가족과 팬들의 사랑과 지지가 있었기 때문이라며 받은 사랑을 나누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보답이라고 말했다. 특히 그는 어린이 병원과 사회적 약자를 지원하는 단체에 꾸준히 기부해왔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이는 단순히 스타로서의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그의 진정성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장민호는 이번 사건 이후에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있다. 그는 가족과 팬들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말했다. 그가 준비 중인 새 앨범은 그의 감정과 경험이 녹아든 곡들로 구성될 예정이다.
특히 가족과의 추억을 담은 곡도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장민호의 새 아파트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가족을 향한 그의 헌신과 사랑을 엿볼 수 있는 사례다. 부모님께 전한 그의 선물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놀랍지만 이를 통해 밝혀진 그의 가문의 이야기, 그리고 사회적 책임 의식은 그의 진면목을 보여주는데 더 큰 역할을 했다. 앞으로도 그는 스타로서, 아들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더 많은 사랑과 따뜻함을 전하는 삶을 이어갈 것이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응원하며 그가 보여줄 또 다른 감동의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